지금 공허의 사원 사냥을 하고 있는 중인데, 공허의 사원 이제 퀘스트 보시면은 여기 일일 퀘스트 이제 공허의 사원 시즌 쓰리 오픈이 있고, 이건 이제 구호증서라 뭐 드다주는 이런 상자거든요. 이거 받아서 까게 되면은 이거는 네, 이런 식으로 드다가 아니라 네, 구호증서랑 이렇게 전투지원 상자 두 개씩 주는 건데, 이거 말고 이제 주간 퀘스트를 보게 되면은 공허의 사원 이제 몬스터 천오백 마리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공허의 사원 희귀카드 상자를 주거든요. 이거는 이제 막타만 퀘스트 이제 횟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대만 쳐도 이렇게 계속 횟수가 올라가거든요, 카운터가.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매너를 풀고 비매로 사냥하고 있고, 이렇게 사냥 좀 던져 놓으면은 한 대라도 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처치수가 올라가게 되는데, 공허에선 처음 한번 올라오셨다가 아파가지고 저도 그랬거든요. 다음부터 아예 발도 안 들이고 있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시청자 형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비매로 사냥하고 있거든요. 또 이제 주간 퀘스트 지난주에는 제가 이거를 몰라가지고 못 받았는데, 이렇게 퀘스트 받아가지고 이제 상자를 받게 되면은 이벤트 페이지에 있는 게시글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공허의 사원 부스트라는 이벤트인데, 이제 공허의 사원 희귀카드 상자를 열게 되면은 아크나이트, 킹버그베어, 싱글레어 노트 이렇게 희귀 변신 인형 선물 하나씩 주는 이벤트거든요. 또 뭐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네, 공허의 사원 희귀카드 상자를 열면은 네, 이 세 가지를 다 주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희귀 카드를 세 개를 주는 거예요. 변신 인형 선물 하나씩. 그래서 지난주에 이미 하셨던 형님들은 이거 세 개를 받으셨겠지만, 저처럼 이제 <laughs> 공허의 사원이 너무 아파가지고 사냥 안 돌리셨던 형님들은 이거 희귀 세 장 날린 거거든요. <laughs> 지금 해보니까 거의 날린 수준으로 이제 이벤트를 빼먹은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좀 스펙이 되시는 형님들은 이제 근거리 분들은 매너 키고 사냥을 하시면은 더 좋겠지만, 저처럼 이제 공허가 너무 아프신 형님들, 이제 레벨이 구십일인데 공허 돌리기에는 이제 스펙이 좀 낮으신 형님들은 이렇게 비매로 사냥하셔가지고 천오백 마리만 딱 잡아서 퀘스트 상자 받으셔서, 어, 여기서 희귀 카드 세 개 이렇게 얻으시면은 완전 개꿀인 것 같아요. 뭐 경험치도 조금 나름 먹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긴 시간 투자를 안 하더라도 네, 희귀 카드 세 장 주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지난주에도 알았다면은 <laughs> 이거 받았을 텐데, 아, 참 아쉽네. 네, 이것까지 잡으면은 이제 천오백 마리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어, 아프니까 이젠 배려할게요, 마을로.
이런 식으로 비매로 이제 천오백 마리 달성을 하시면은 이제 클릭해서 퀘스트 완료 보상 희귀 카드, 네, 상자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거 상자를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희귀 인형, 희귀 변신, 희귀 선물, 네, 희귀 카드 세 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구십일 레벨 찍으신 형님들도 네, 스펙 낮으신 형님들 네, 충분히 비매로 사냥하시면은 이제 천오백 마리 채우는 거 가능하니까 이렇게 네, 희귀 카드 세 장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먹고 영웅 도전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변신 희귀 네 장 모여있네. 이거 합성해서 혹시라도 <laughs> 영웅 뜨면은 전설 도전까지 한번 가볼게요. 뜨겁냐? 네, 하나 들어있어가지고 꽝이고, 인형. 인형은 두 개 모였으니까 이거 각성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프리트 각성 성공하면은 물방 올라가거든요. 과연 될 리가 없고, 마지막 성물. 성물도 아, 네 개가 모여 있었구나. 얘도 합성 해보면 <laughs> 네, 이렇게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네, 희귀 세 장 네, 받으셔가지고 스펙업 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리니지는 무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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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니지는 무과장.